네, 안녕하세요. 주식 김건호입니다. 오늘도 수익되는 정보 가져왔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컨퍼런스 콜 있었죠? 요거 대체 뭘 의미하는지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오늘 방송을 켰고요. 그에 따라서 어떤 종목들 좀 보면 좋은지 음, 간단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삼성전자 컨퍼런스 콜이 나왔는데 일단 매출 자체는 좋게 나왔어요. 이전에 어, 잠정 실적 발표로 다들 보셨죠? 그래서 어, 이십사 년도 이 분기에 어, 총액 칠십사조 원 매출이 나왔고 영업이익도 십조 원 달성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이 메모리 부분이죠. 메모리 부분. 메모리 부분 이십팔조 원이 나왔고 그 중에서 이 어, 디에스 부분이 이십팔조 원이 나왔고 그 중에서 이 메모리가 이십일조 원 매출이 나왔는데 이게 작년 동기 대비 무려 이 점 오 배, 어, 백사십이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여기 영업이익도 보셔야 되는데, 어, 이 디에스 메모리 부분에서 무려 육조 원대 영업이익을 올려요. 원래 동기, 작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이게 괄호친 게 마이너스거든요. 마이너스 사조 원대였어요. 얼마예요? 작년 동기 대비 무려 십조 원이 점프했다. 여기에는 주요한 게 D램. 이 D램이 원래 작년에 뭐 악성 재고다 뭐다 해가지고 재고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D램 조금 접고 에이치비엠으로 몰빵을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D램이 생산이 부족해요. 그래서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요. 수요를. 그러다 보니까 D램 가격이 어떻게 돼요? 올라갔습니다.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 영업이익, 이익 자체가 굉장히 좋아졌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그리고 사람들이 어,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쓰리 이거 엔비디아에 납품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엔비디아 테스트 관련해서 얘기가 없길래 딱 봤는데 나와 있죠. 보시면 어, hyperscale, 요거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데이터 센터. 데이터 센터의 에이아이 투자 확대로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음, conventional D램 그리고 에스에스디 수요가 강세가 된다. 그러니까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D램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점점 더 나아질 거다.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하반기에 요거 중요합니다. 하반기에 업계 내 에이아이 투자 확대 기조 속에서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관련 제품 전반의 수요 지속 강세 예상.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어, 하반기 중에 아, 여기 나와 있네. 에이치비엠 쓰리 이, 어, 요거 에이치비엠 쓰리 이, 요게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납품하는 거죠. 어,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 확대 추진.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냐? 어, 전반기에 대비해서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거 엔비디아의 지금 하반기 중에 테스트 통과되고 나서 세 배에서 삼 점 오 배 정도 매출이 증가할 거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이거 대박 아니냐 이렇게 다들 말씀하셨는데 대박 맞습니다. 어, 대박이에요. 그 외에 보시면은 뭐 파운드리라든지 뭐 디스플레이, 그다음에 모바일 부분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얘네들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어, 수요 감소 보이시죠? 스마트폰 수요 감소라든지 뭐 프리미엄 관련 시장은 좀 괜찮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프리미엄 관련은 뭐 괜찮다. 어쨌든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반도체 부분이에요. 메모리, 메모리 부분. 이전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앞으로, 앞으로가 어떻게 될 거냐. 주식은 뭐예요? 기대, 기대감. 기대감으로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앞으로가 어떻게 될 거냐, 요거를 굉장히 중점적으로 봤었는데 이 컨퍼런스 콜에서 이 메모리 얘네가 어, 국내 장에 얼만큼 영향력이 있는지 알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보수적으로 얘기하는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 이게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테스트 하반기에 어, 무조건 통과한다. 그리고 요거 최소 세 배에서 삼 점 오 배 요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치비엠 쓰리. 그럼 매출 어떻게 되겠어요? 매출 기가 막히겠죠. 지금 일단 영업이익 자체도 굉장히 좋잖아요. 이전에는 D램이 뭐 별로 남지도 않았어요. 막 재고만 쌓이고 보시면 마이너스 사조잖아요. 조, 조 단위로 마이너스가 났는데 어, 요 D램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됐다. 어, 뭐가? 부가가치가 많이 남는다는 얘기예요. 고부가가치라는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미래 전망이 굉장히 뛰어나다. 어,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냐? 일단 제일 중요한 삼성전자부터 봐야겠죠. 삼성전자 오늘 팔만 삼천구백 원 마감을 했습니다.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나 뛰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무거운 기업이. 게다가 어, 장 막판에 프로그램이 팔백구십억이 들어오면서 어, 굉장히 지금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갑자기 급등한 경우에는 당장 들어가시기는 좀 좋지는 않아요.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 게다가 오늘 일본이 기준금리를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였거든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올리면서, 어, 뭐라고 말을 했냐? 앞으로 필요하면 더 올리겠다. 더 올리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아, 일본 금리가 뭔 상관이냐, 이거 미국 금리도 아닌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게 엔화가 그동안 굉장히 저렴했기 때문에 이 엔을 가지고 미국 국채라든지 아니면 반도체 관련주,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해가지고 이쪽에 돈이 많이 들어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엔화가 가치가 이제 점점 올라가잖아요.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엔저 현상이 이제 줄어들 거란 말이죠. 그러면 엔화로 그동안 전 세계에 투자했고 또 우리나라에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렇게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조금 더 많이 들어와 있지만 삼성전자에도 이 엔화 가지고 투자한 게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엔화가 가치가 올라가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 엔화 가지고 투자하는 게 엔, 엔화를 빌려서 도, 어, 다른 데 투자하는 게 그만큼 메리트가 별로 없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엔, 어, 엔캐리, 이걸, 이걸 엔캐리라고 하는데 엔캐리 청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되겠죠. 게다가 삼성전자 오늘 가격 이렇게 많이 올라갔어요. 여기서부터, 어, 이전에 계속 지금 청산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랐어요. 그러면 수익 실현 욕구가 당연히 수익 실현 욕구가 더 커지겠죠. 이 엔캐리, 이 엔캐리로 트레이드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엔화가 가격이 올라감에 따라서, 어, 수익 실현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외국인 쪽에서. 오늘 외국인 많이 들어왔지만 내일 바로 나갈 수도 있어요. 일단 전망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전망 자체는, 어, 기가 막힙니다. 지금 증권사에서 실적 발표 시즌이기 때문에 얘네 지금 리포트 작성하느라 엄청 바쁘거든요. 어, 제가 이제 공유를 이제 먼저 나오면 공유를 다 해드릴 건데 지금은 기관들만 좀 보고 있는 이 리포트, 삼성전자 쪽에서 뭐 케이비금융이라든지 키움증권 이런 데서 나오는 리포트들 먼저, 먼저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근데 얘네가 지금 목표 주가는 십만 원 이상으로 어, 지금 리포트 작성을 해주고 있는데 제일 이제 걱정해야 되는 건 엔캐리 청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 오늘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분간은 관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주가가 다시 좀 팔만 이천 원대로 내려가면 요때, 어, 좀 매수하시는 게 어떤가 하는 게 제 의견이고요. 어, 나는 지금 당장 좀 매수하고 싶다 요런 분들이 있는데, 어, 하루 종일 주식창 보실 수 있는 거 아니면, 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목표가라든지 이런 거는 무료로 드려볼 테니까 이 목표가 받아가셔서, 어, 이대로만 한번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일단 방송에서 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 그만큼 수익 실현 물량이 따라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왔다 갔다 할 때 이때 수익 실현 조금씩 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구월에, 구월에 다시 매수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아, 나는 근데, 어, 통장 그 계좌에 마이너스 찍히는 것도 싫고 매일매일 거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위에다 번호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공일공 이오일칠 이사이일 여기 번호로 삼성전자 할, 삼성전자 할 때 삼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어, 일 퍼센트라도 삼성전자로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제가 아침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 진행하기 때문에, 어, 아침 아홉 시에 매수가 매도가 매일매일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고요. 일단은, 음, 구월 전까지는 이렇게 수익 주면 매도하고 좀 떨어지면 아, 매수는 구월 이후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월 이후에. 구월에, 어, 에프오엠씨 미국 증시, 아니, 미국, 아, 에프오엠씨 미국 금리 좀 인하되면 그 다음에, 어, 엔캐리, 엔캐리 지금 청산 시즌이기 때문에 구월까지는 일단 보유자의 영역이고, 보유하신 분들은 수익 좀 나오면, 어, 어느 정도, 어, 분할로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너무 그냥 나는 장기 투자할 거야 하면서 이 장기 투자라는 관점 뒤에 숨어서 이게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냥 관망만 하지 마시고 대응을 어느 정도 해주셔야 돼요. 올라가면 음, 욕심 어느 정도 버리고 수익 실현, 그러니까 다 팔라는 게 아니라 뭐 십, 십분의 일, 뭐 십분의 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이라도 조금씩 수익 실현을 하시라는 말이에요. 요런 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위에 번호 띄워드렸으니까 공일공 이오일칠 이사이일 번호로 자, 삼성전자 할 때 삼성 요렇게 문자 발송해 주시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이 관련 에이치비엠 쓰리 관련해서 핵심 자료랑 그리고 대응 전략, 어, 매수가, 매도가, 어, 목표가 정해서 좀 도와드려 볼 테니까 이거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그냥 부담 없이 삼성이라고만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부담 없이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받아가셔서 어, 수익 좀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